자, 이번에는 식물에 관한 얘기인데 식물은 show 보여준다. Finely 하게 되면 fine 자체가 미세한이니까 미세하게 tune, tune은 조정하다라는 얘기지. 튜닝하는 거잖아. 미세하게 조정된 adaptive responses. 자, 이거는 적응 반응이라고 해요. 적응 반응을 보여준대요. 자, 뭐 했을 때? 영양분이 한정이 돼 있을 때. 자, 그래서 gardener, 정원사들은 may recognize, 뭘 알아? 인지를 해. Yellow leaves, 노란색 이파리를 as, 뭐로서? sign으로서. Poor nutrition 하니까 영양분이 부족하구나 라는 사인으로 인지한대요. 그리고 뭐 할 필요가 있다고 인지하는 거야? Fertilizer는 비료를 얘기하는 거야. 밑에 써있지, 비료. 그래서 C하고 B 중에서 어떤 게 먼저일까? 자, C로 먼저 가야 돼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하지만 만약에 plant does not have caretaker. Caretaker는 보호하는 사람이겠지? 이게 정원사예요. 정원사, gardener. 자, gardener가 얘네들 영양분이 없네? 그러면 비료 준다는 얘기야. 근데 만약에 정원사가 없어. To provide supplemental minerals. 이게 뭐겠어? Supplemental mineral 하게 되면 이게 영양분이겠지. Supplement 보충해주다 이런 뜻이니까 영양분을 제공을 한다. 그러는 정원사가 없다. 그러면 it can proliferate, proliferate. Proliferate라는 것은 뭐냐면 삶을 앞으로 간다, 가게 한다라는 얘기지. 여기 life라는 단어가 있죠. 그럼 이제 proliferate라는 것이 좀 어려운 단어긴 한데 뒤에 or가 들어갔으니까 뒤에 말하고 똑같아요. Lengthen. 길이를 늘린다라는 얘기죠. 자, proliferate라는 것은 뭐냐면 이게 증식시키다라는 얘기거든. 뭔가를 늘린다라는 얘기야. 증식. Lengthen 똑같은 말이죠. 뿌리를 증식시키고 뿌리를 길이를 늘린다는 소리야. 그리고 develop root hair. 자, 이거 뿌리털을 갖다가 막 크게 만든다는 얘기지. 그래서 뭐 한대요? To allow foraging. 자, forage 하면은 구하러 다니는 거야. 구하러 다니게 하는 거죠. In more distant soil patch. Patch라는 건 땅을 얘기하는 건데 토양이야, 이 자체가. 그러면 토양에서 좀 먼 토양이죠. 먼 토양에 이제 뿌리로 그러니까 여기 살고 있었는데 뿌리고 뿌리를 늘려서 이쪽에 있는 땅에 있는 영양분을 끌어오도록 구하러 다니는 거지, 영양분을. <clears throat> Plant can also use, 또 뭘 사용할 수 있어? 그들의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어요. To respond to, 반응하기 위해서. 자, histories, 역사에 반응하는 거죠. Temporal, temporal 하게 되면 이 tempo 자체가 이제 시간이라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서 tempo는 시간이야. 우리가 tempo 시간, 시간적이고 spatial 하면 공간적인. Variation이 뭘까? Variation은 차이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죠? 아, 그러면 시간과 공간적인 변화, 차이의 history, 역사. 자, 역사가 뭐라고 그랬어요? 역사는 그 전부터 지금까지 일어나온. 그러니까 이때 되면은 뭐 물이 없어. 이때 되면은 뭐 영양분이 없어. 이런 걸 다 식물이 기억하고 있다는 얘기죠. In nutrition or resource availability. 자, 영양분이라든가 자원이 이용 가능한 그런 시공간적인 어떤 변화, 이것의 내역을 다 기억한다는 얘기지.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B로 가는 건데 이 B는 여기에 이제 space and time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게 지금 temporal, spatial variation하고 똑같은 말이니까 B로 연결돼야 된다. 자, B로 갑시다. 자, B는 research in this area. 그러면 이 분야에서의 연구. 연구는 또 뭘 보여줘요? 뭘 보여준다? Plants are constantly aware of. 아, 얘네들은 그냥 끊임없이 알아. 기억하고 있다며 아까. Their position, 그들의 입장을 알아요. In the environment, 환경에서. 자, in terms of 뭐라는 점에서 both space and time. 그러니까 시공간을 알아. 시간적인, 공간적인 그런 환경에서의 그 입장을 다 알아. 시기적으로 이때 영양분이 풍부하다. 뭐 그런 것들. 자, plants that 어떤 식물이냐면 have experienced variable 다양한 nutrient availability 이용 가능성, 영양분의 가용성, 이용 가능성 이것을 경험한 식물들. 과거에, 그죠? 과거에 여러 다른 이 variable 하게 되면 이게 변수를 얘기하는 거잖아. 쉽게 변하는. 그냥 시공간적으로 좀 약간 좀 이럴 땐 이렇고 저럴 땐 이렇다 라는 것을 과거에 경험한 이 식물들은요, 뭐 하는 경향이냐면 exhibit, exhibit은 전시하다, 보여주다 이거죠. 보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뭘 보여주냐? Risk taking behavior. 아, 위험을 감수하는 행위를 보여준다. 이런 얘기죠. 자, 예를 들어서 such as, 예를 들어서 어떤 위험 감수하는 행동이야? Spending energy on root.
Lengthening. Spend 시간, on 명사. 자, 어디 어디에 시간을 보내다, 에너지를 쓰다. 뿌리를 늘리는 거지. Instead of leaf production. 잎을 만들다기보다 뿌리를 늘리는, 증식하는 그런 위험 감수의 행동을 보이게 된다. 영양분이 없어. 그럼 잎을 만들면 안 되지. 잎을 이제 관리를 하는데 영양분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뿌리를 증식을 해서 쭉 길게 늘린 다음에 그 내가 박혀 있는 그 땅 말고 다른 저 먼 쪽에 에너지를 끌어와야지. 자, 그래서 A 마지막으로 갑시다. 반대로 이거는 대조잖아. 대조라는 것은 당연히 소재가 같아야 되니까. 자, plant with 뭘 가진 식물이지. 앞에서도 어떤 식물, 어디였지? 일단 plant that 하면서 구조가 똑같죠? 그럼 뭘 가진 식물이야? History, 아, 역사, 내역, 이거지. 그럼 뭘 가진? 이력, 내역, 역사. 그럼 nutrient abundance니까 아, 앞에서는 영양분이 없었구나. 지금은 과거에 영양분이 많았던 그런 내역을 가진 식물들은 아, risk averse. 자, risk 아까 전에 risk taking하고 반대해야 되지. 그 risk taking이라는 것은 위험을 받아들이는 거죠. 취하는 거니까 감수한다고. 그럼 얘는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거잖아. Averse라는 것은 avoid라는 피하다라는 얘기야. 위험을 피하고 save energy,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자, at all developmental stage 이런 발달하는 단계에서 식물들은 반응을 해요. 환경의 변화에 반응한다. 그리고 unevenness, even 자체가 고른, 균등한이니까 불균형. 여기에 반응을 하게 된대. So as to 뭐 하기 위해서? Able to use their energy for growth. 성장, 생존, 그 다음에 번식, 여기에 에너지를 쓰기 위해서 뭐 한대요? 변화, 그 다음에 균등하지 않은 이런 환경에 반응을 하게 된다. 자, 그러면서 반면에 뭐 한대요? 반면에 손상을 제한시키고 non-productive 하게 되면 비생산성, 비생산적인 사용. 그러니까 아주 가치 있는 에너지를 생산성이 없는 그런 비생산적인 사용을 제한을 하게 된다 이거죠. 알겠지? 그래서 식물들이 뭐 한다는 소리야? 적응을 한다는 얘기지. 영양분이 없을 때 또는 영양분이 많을 때 어떤 식으로 생존을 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